캐논 여캐릭 코디 진행할 거고요. 일단 서버는 오로라 서버입니다. 15만원치, 그다음 매포 19,000원짜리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지금 이거 하이퍼버닝 캐릭인 것 같아요. 하이퍼버닝으로 해가지고 보시면 여기에 블링크, 성형 헤어 쿠폰이랑 요거 헤어 쿠폰까지 활용을 해서 진행해달라고 하셔서 요거랑 요거랑 살 겁니다. 3만원, 3만원. 그래서 5만원 확인 잘하고 여여. 오케이. 일단 바꿀게요. 성형 일단 바꿔주고. 오케이. 일단 피부 지금 크림 피부거든요? 요거 받아가지고 적용해도 됩니까? 뽀송으로, 오케이, 뽀송이로 가겠습니다. 자, 일단 뽀송이 바꿔주고, 아, 피부 차이 보소. 여기 발그레 발그레 하나 가지고 계신 거 있네. 발그레 발그레 껴주고, 기본적으로 발그레 가지고 계신 거 있으셔서 미겸이랑 뭐 믹렌 해도 상관없으세요? 전체적으로 지금 보니까 초보 같은 애들 괜찮은 것 같고, 초보, 파갈 같은 거, 검갈도 예쁘다. 초갈 이쪽 라인. 약간 파란색 섞여있는 애들 괜찮은데요? 요런 애들? 약간 파란색 좀 색감 섞여있는 애들 블링크 예쁜 것 같아요. 오, 검정색, 주황색. 근데 요 색감도 예쁘긴 한데? 근데 렌즈도 한번 갈게요. 에메랄드 섞였는데 검정색이거든요? 좀 살짝 튀긴 하는데 지금 헤어 색감이랑 약간 좀 튀는 색감이긴 한데 눈색 오케이. 렌즈만 한 번 더. 이번에는 보라색 자수정 섞였거든요? 요거는 어떠세요? 그러면 요걸로 갈게요. 일단 한 벌업부터 찾을게요. 색감도 잘 맞고요. 지금 상시로 판매하는 건데 굉장히 비싸요. 그 다음에 곰곰 원피스 요런 애들, 블랙 계열 아니면 한낱. 한낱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목에 이제 초커가 좀 생겨가지고 요렇게 요런 거. 그 다음에 기억의 항해 같은 애들도 있고, 약간 드레스류 좋아하시면 이런 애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연분홍, 모래사장 이런 애들 뭐 큰 옷 좋아하시면 이거는 이제 잠로얄 라인이었는데 맞아, 이거 인기 많네. 많을 것 같아 지금 귀여워가지고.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색감은 아까 한코나 색감으로 치면 곰곰 원피스 색감이 잘 어울리고, 지금 따스한 한코는 지금이 싸긴 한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내가 봤을 때는 들어가면 많이 오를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무기 한번 찾아볼게요. 손펀치! <gasps> 손펀치 이거 시세, 이거 실화야?
일단 한번 보자 이거. 약간 크리스마스 물론 지났지만요. 곰곰 리본도 요것도 잘 어울리고, 이거 지금 브라운 계열 라인이어가지고 곰곰 리본은 괜찮을 것 같고, 끝없는 탐구가 어떤 느낌이냐면 지금 티가 나나요? 네, 보이시죠? 백인데 책백이거든요? 근데 요런 느낌 괜찮은 것 같고, 이게 괜찮은 것 같아. 그 다음에 책가방 속 러브레터 요런 거, 요런 거 약간 포인트로다가 요런 느낌도 괜찮을 것 같아서 한번 넣어봤고, 그 다음에 요런 거 노란색, 살짝 노란색으로 포인트 주는 거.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지금 전체적으로 색감 라인이 브라운 계열 라인 아니면 옐로우 약간 좀 섞여있는 이런 노란색 계열이 좀 더 예쁜 것 같긴 해요. 어우러지긴 해요. 뭐 손펀치 뭐 이런 것들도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마법전서 이런 거 가지고 계시고요. 빨간색으로 포인트 주는 거. 손펀치? 오케이 오케이. 요거 손펀치가 요건데 걸어다니면 이런 느낌 나고요. 요렇게. 그 다음에 점프 이펙트가 요렇게. 겨울 느낌이 확실히 나죠. 그 다음에 휘두르면 요런 느낌. 손펀치 가십니까? 오케이 오케이. 요로 갈게요. 로즈 블렌딩도 괜찮네. 색감 괜찮아. 예뻐요. 요도 이제 머리 색감에도 잘 어울리죠? 이거랑 포인트랑 이 위에 있는 케이프랑 또 잘 어울리거든요. 복실 모자 레드. 귀마개 요거 포인트로. 겨울용 머리, 이게 머리, 이거 모자랑 요거 손펀치랑 포인트긴 합니다. 서로 같이. 요렇게도 많이 착용을 하시더라고요. 폼폼 눈송이랑 요렇게 이게 지금 두 가지 이렇게 나눠져 있고. 그 다음에 우아한 rabbit 아까 추천받아가지고 우아한 rabbit 요거 잘 어울리신다고. 예, 여기 색감 잘 어울리네. 요것도 예쁘고요. 그 다음에 따스한 분홍. 여기 포인트로 나비머리핀 하나 얹어놓은 듯한, 있는 듯 없는 듯한 요런 느낌이고요. 뭐 요런 애들. 폼폼베레모? 요거 같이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최저가가 3억 7천. 2억 6천에도 팔렸는데 3억 7천으로 확 올랐네 갑자기. 요거 살게요. 오케이. 자, 일단 요거 약간 겨울 느낌 나는 설야의 문장이고요. 요거 망토 겨울 느낌 나는 거. 부유효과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반짝 별자리, 그 다음에 깡총 설렘, 이것도 마찬가지로 V효과 없어요. 얘는 V효과가 있습니다. 이제 겨울 느낌 나는 걸로 해가지고 실버드림 같이 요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 V효과 있는 수호 날개 V효과 있죠. 비밀의 안개, 요거는 V효과 없어요. 따스한 설렘, 요것도 V효과 없고요. 베놈 나이트, 이번에 BLACKPINK 이거 망토 이런 것들도 있고, 곰나잇 인사, 그 다음에 디어부띠, 여기 날개, 귀여운 날개 좋아하시면 이런 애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리본, confetti, 약간 파티하는 듯한 느낌 원하시면 이런 애들 있고요. 아니면 투명 망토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실버드림 갈까요? 오케이, 요거예요, 요거. 여기 맵, 일반 맵에서는 그닥 막 엄청 확 튀진 않아요. 왜냐면 배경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예, 들어간 지 좀 돼가지고 가격이 올랐나 보다. 이거 살게요. 마가님 막. 오케이, 요렇게 마무리하면 될 것 같고요. 코디 되었고요. 그리고 일반 공격 시 요렇게 나오고, 점프하면 요렇게 나오고요. 본주님이 지금 가지고 있는 캐시랑 다 활용해가지고 이제 매소는 8억 정도 남았고요. 코디 요렇게 마무리 해놓도록 하겠습니다.